대구 교육의 중심에서 화제의 인물을 알아보는 시간, 다품속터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올 때부터의 어떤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그런 중압감과 이 클래스를 우리가 가도 되는지, 문지방을 넘어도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오늘 어떤 학교입니까?
저희 오늘 대구과학고등학교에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같이 모셔봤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제 옆에 있는 학생부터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저는 대구과학고 삼 학년 조영욱입니다.
아, 영우 학생 반가워요.
그리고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과학고 삼 학년 이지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현 학생. 아, 이 두 학생이 여기 왜 왔는지 일단 스스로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네.
일단 대구과학고등학교고 두 분이 또 그 중에서도 또 단연 뭔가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나왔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어, 그렇지, 그렇지.
네, 일단은 출연 소감과 함께 제가 이제 오늘 어떻게 또 출연하게 됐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지환, 지환군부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어, 저는 국제화학올림피아드에 출전해서 은메달을 수, 그 수상하고 나서 이제 여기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긴장한 감이 있었는데 지금도 약간 출연하고 보니까 떨림과 동시에 이제 그 분위기가 좀 편안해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편안한 거 맞죠?
<laughs> 생각보다는 좀 편안했어요.
<laughs> 아, 얼마나 생각했길래.
아, 원래 이런 좀 쿠션 같은 게 있을 줄도 몰랐거든요.
<laughs> 아, 아, 이런 게 좀 약간 또 편안하고, 와, 우리 또 센스가 잘했어요.
예.
어, 우리 영욱군도 수상소감, 예, 수상소감이 아니고 출연소감이랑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이야기를 해주시죠.
저는 국제정보올림피아드에 출전해서 금메달을 수상했었고, 이제 출연하게 된 계기는, 이제 출연할 때는 그냥 뭐 출연할 거라고 그냥 제의가 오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네, 출연할게요 뭐 이렇게 했는데, 그, 그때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카메라도 많고 좀 부담되고 하는 감도 있지만 또 이 쿠션도 있고 <laughs> 편안, 편안하고 이제 삼, 삼분들도 편안하고 해서 이제 또 편하게 인터뷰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좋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올림피아드를 또 수상했다 하시는데 어떤 대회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떤 대회죠?
어, 일단 국제화학올림피아드는 이제 저희 이제 한국에서 화학을 뭐 좋아하고 잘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학생들 중에서 이제 그 대한민국 화학위원회 거기서 이제 실시하는 교육을 받고 거기서 시험을 통해서 이제 시험이 여러 차례 있는데 시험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네 명의 후보를 가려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네 명이 대표단으로 출전해서 이제 올해 여름 그 약 한 팔십 개국 정도 학생들이 출전을 했는데 그 학생들끼리 이제 시험을 보고 그 이제 점수를 기반으로 이제 상을 나눠 가지고 받게 됩니다.
아니, 그러면 정보 올림피아드는 어떤 올림피아드입니까?
근데 정보 올림피아드는 그 이제 코딩을 해서 그 문제가 주어져요.
네.
그러니까 수학 문제 비슷하게 막 어떤 뭐 수를 구해라, 어떤 횟수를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주어지고 그거를 이제 코드를 짜서 그 문제를 이제 어떤 경우에서든 해결할 수 있는 빠른 코드를 만들, 만들어서 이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대회고, 국제정보올림피아드에 출전하기 위해서는 이- 이제 그 국제정보올림피아드 여름학교, 겨울학교가 한국정보과학회에서 주최하는 과정을 하고 두 차례의 시험이 있어요. 두 차례의 시험에서 이제 사 등 이내 점수를 기록해야, 사 등 이내 성적을 기록하면 국가대표 선발될 수 있고, 국가대표 선발되면 그 이제 한 올해는 한 삼백육십 명 정도 참가했는데, 그래서 국제정보올림피아드에 나가서 거기서 대회를 해서 거, 거기서 십이분의 일까지 금메달, 사분의 일까지 은메달, 나, 나머지 마지, 그 이분의 일까지는 동메달, 이렇게 메달을 수여합니다.
네. 어. 어, 야. 아니, 코드를 뭐, 뭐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저랑 코드가 안 맞네요, 일단.
일단은 한국 대표에서 나갔잖아요. 일단 그때 기분, 소감은 어땠어요?
어, 처음에 제가 이제 그 대표 선발 시험을 쳤는데 그때 살짝 제가 못 쳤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될까 싶었는데 돼서 되게 기뻤고 그래서 좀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아, 그 전해에도 선발 시험을 봤는데 그때 네 명을 뽑는데 오 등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그때 좀 많이 아까웠었는데 그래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그 이제 다시, 다시 다음 기회에는 네 명 안에 들어가지고 좀 많이 기뻤고 뭐 그랬습니다.
금메달을 따신 소감.
음, 사실 금메달을 딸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왜냐하면 실력이 금메달을 딸 실력이 약간 아니었기 때문에.
에이, 또 이렇게 겸손하기까지.
아니, 실제로 <laughs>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 대회 당일날 되게 그래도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갑자기 예상보다 좀 더 성적을 잘 받아서 금메달 수상할 수 있었고, 그래서 뭔가 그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도 약간 삼 년 동안 노력한 음, 그만큼 이제 상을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약간 제가 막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조금 심화 학습을 하는데 좀 주저한 면이 있었거든요. 약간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좀 열심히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도 약간 들긴 들지만 그래도 삼 년 동안 이제 국가대표 출전할 때까지 공부하고 그다음에 가서 시험 쳐가지고 결실을 맺고 이런 과정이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준비하거나 했을 때 힘들었던 점은 따로 없었나요?
힘들었던 점이요?
네.
어, 이제 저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이제 경쟁한 경쟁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도 너무 잘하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그 결국에는 경쟁에서 이겨야 되는 거잖아요.
음.
<laughs> 그거를 할 수 있을까 자신이 좀 이제 없어지기도 하고 그런 위축될 수 있고 그런 게 좀 힘들었어.
음. 어.
힘들었던 점이었습니다.
그 힘든 점을 어떻게 극복했어요, 그럼?
그냥 할 수 있다 하고 <laughs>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어차피 최선을 다하면 되든 말든 둘 중에 하나니까.
야, 멘탈이 역시 강해. 아, 멘탈 강해.
어, 저는 이제 저희 학교에서 약간 화학을 두고 저랑 경쟁하는 친구들이 이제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학교 내에서 이제 공부하는 거는 조금 괜찮긴 했는데, 이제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좀 심화 공부를 하는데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처음 그거를 접하고 나서 약간 문화 충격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런 <laughs> 수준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한 여러 번 보면서 조금 그냥 원, 원리가 어떻게 되나 이런 걸 이해하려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래도 선발되고 시험 칠 때까지 어느 정도 이해도를 좀 많이 올린 것 같습니다.
아, 아니 그, 그 중고등학교, 중학교 때도 원래 좀 이렇게 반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아마 <laughs> 제가 생각하는 심화랑 지원 학생이 생각하는 심화랑 기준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떤 심화를 말씀하신 거였죠?
아, 이게 화학올림피아드 공부의 범위가 물론 고등학교에서 국한된 게 아니라 약간 거의 학부 삼, 사 학년 그 정도 지식 수준이고
아, 저봐, 다르지?
어, 말문이 막히네요.
다르지? 원래 일 학기 때 이 학기 거 배우면 심화학습 아니에요? <laughs> 근데 고등학생이 대학교 삼, 사 학년, 학부 삼, 사 학년 걸 공부하는데 당연히 힘들지 그럼.
아, 음, 공부하면서 얻어갔던 점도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을 좀 더 어, 얻어간 부분이 있을까요?
지식을 <laughs> 얻어간 게 제일 클 거고, 그다음에 약간 태도적으로 그 지금 좀 안 될 것 같고 벽을 느낄 것 같고 좀 그런 것들도 좀 나중에 쉰다가, 쉬다가 다시 본다든지 음, 그러면은 좀 의외로 이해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어, 나무를 열 번 찍어서 넘기는 법? 약간 이런 거를 좀 배운 것 같습니다.
어,
멋있었다.
일단은 저도 뭐 지식 이런 걸 얻었고 사실 그 되- 공부하면서 되게 많은 거 얻었어요. 그냥 그 공부하기 전에는 평범하자면 평범하다고 할 수 있었는데 공부하면서 일단은 뭔가 그 코딩하면서 코드를 짜는 능력, 그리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수학적인 사고 능력, 그리고 또 사람들과 경쟁하면서 뭔가 좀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좀 멘탈을 잡는 능력, 또 뭐 큰 대회에 나가고 이제 뭐 하- 수상하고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좀 생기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많이 얻어갔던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낯설어가지고 지금 다 나갔을 수도 있어요. 올림피아드 이야기는 그럼 여기서 잠깐 접어두고, 그러면은 여기 일단은 대구과학고등학교잖아요. 대구과학고등학교는 어떤 학교입니까?
과학을 공부하는 학교도.
과학, 과학만 하진 않잖아요, 근데.
네, 수학, 수학이 제일 중요해요.
수학이 제일 중요해요. 그럼 수학고등학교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개명합시다.
우리 대구과학고등학교 자랑을 두 분이 하나씩 좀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영욱 학생부터 자랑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학교 자랑.
음, 일단은 그 다른 영재 학교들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장점은 기숙사가 좋아요.
어, 기숙사가 좋습니다.
이제 그 대학교 연구실 가가지고 연구해 볼 수 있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음, 내가 뭐 실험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있다 하면은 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 일단은 저희 학교에 오면은 장점이 자연스럽게 공부를 많이 하게 돼요.
자연스럽게.
아니, 다른 애들이 공부를 많이 하니까 뭔가 약간 자연스럽게, 아니, 약간 애들이 놀고 있으면 같이 놀 텐데 애들이 공부만 하고 있으니까, 아니, 주도해서 놀기에도 애들이 다 공부를 하니까.
할 게, 할 게 공부밖에 없구나. 예. 아니, 주도해서 놀면 되잖아요.
내가 좀 많은 거를 알고 싶다 이런 학생이면은 여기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일단 저번에 말했던 게 이런 학생들밖에 없으니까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말도 안 되는 곳이었네요. 우리 영욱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공부 잘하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 학교 커리큘럼 있잖아요. 그걸 뭔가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이제 그 막 어떻게 막 지금 불태워서 하다가 갑자기 일주일 있다가 지쳐가지고 안 하고 이러지 말고 좀 그래도 조금 하더라도 좀 할 수 있는 양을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좀 팁인 것 같아요.
네네.
아무래도.
아, 꾸준히 할 수 있는 양을 정해서 어, 쉬지 않고 계속 그 목표 할당량을 채워서 하는 게 꿀팁이다.
네. 네.
가장 궁금한 게 있어요. 모든 제가 학생 때도 그렇고 공부 좀 잘하는 친구들한테 늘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하루에 몇 시간 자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저는 그 졸린데 깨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와우.
왜냐하면 일단은 그 졸린 상태가 유지되면 공부에도 효율이 떨어지니까 무조건 잠이 다 깨야지 확실하게 뭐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
저는 이제 학교에서 이제 열두 시 반이 되면은 기숙사 전등이 다 꺼지게 되는데요. 그다음에 일곱 시 일어날 때까지 어, 그렇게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잡니다. 그래서 이게 집에서도 딱 습관이 돼가지고 열두 시간이 지나 그 다음에 집에서도 한 일곱 시 반쯤에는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는 한 일곱 시간? 그 정도 잡니다.
어, 이제 고삼이시잖아요, 둘 다. 장래희망, 이제 앞으로 좀 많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꿈꾸는 미래가 있나요?
어, 저는 이제 앞으로도 화학 관련해서 계속 연구하고 싶은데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약간 생물학이라든지 음, 그런 부분들하고도 좀 연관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두 과목을 연관시키는 방향으로 좀 공부를 더 하고 싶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나랑 달라.
저도 컴퓨터 과학 쪽으로 공부를 많이 했고 이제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아서 그쪽으로 계속 뭐 연구를 하고 해보고 싶은데 또 너무 재밌어 보이는 게 많으니까 아직 이제 그 중에 뭐 뭘 해야 될지 아직 갈피를 못 잡겠는데 대학교 가가지고 또 열심히 해보면서 그 중에 뭐가 제일 좋을지 한번 감각을 잡아보고 하는 게 제 일단은 제 계획입니다.
음, 일단 두 학생을 저희가 모두 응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한번 해주시죠, 우리 주현 씨가.
자, 이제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한테 많은 배움 얻으셨잖아요. 이제 선생님들한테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영상 다 보시거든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제 그 밑에 밑에 학년들도 있잖아요. 이제 그 밑에 밑에 학년들도 저희 가르쳐 주셨듯이 이제 열심히 가르쳐가지고 또 좋은 사람이 될 수, 좋은 학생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연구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힘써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 저도 이제 약간 삼 년 동안 여러 가지 가르쳐 주신 쌤들한테 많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고등학, 일반적인 고등학교 내용이 아닌데 그걸 또 애들한테 좀 잘 이해되게 가르치는 것도 어려운 <laughs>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다 선생님들께서 하시니까 그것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감사하다는 말씀하고 네, 감사합니다.
그 이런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과연 어떤 분일까? 갑자기 너무 <laughs> 진짜 그 사세네요, 그 사세. 아니 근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어, 우리 후배들에게 나는 이런 것보다 좀 더 이런 처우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다. 우리 후배들에게 이렇게 해달라. 나는 이게 좀 불편했다. 아, 열받는다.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왜. 학생들이라면 분명히 불만이 어느 정도 있단 말이죠. 이런 거 좀 있을까요?
일단, 일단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안 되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솔직히 약간 배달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학생들이
<laughs> 아, 배달과 야식의 규제를 좀 풀어달라.
아무래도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근데 이제
끄덕끄덕하는 거.
없으면 없다고 해도 돼요.
아니, 공부 좀 덜 시켰으면, 공부 좀 덜 시켰으면, 공부 좀 덜 시켰으면.
굳이 선생님들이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뭐 하긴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럼 알아서 하면 좀 덜 시켜도 되지 않을까?
어, 두 사람과 이렇게 이야기 다양하게 나눠봤는데 시간이 벌써 마칠 시간이 다 됐어요. 영우 학생 같은 경우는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 어땠습니까?
음, 되게 저, 제가 뭐 이렇게 뭐 카메라 있고 인터뷰하는 경험 해본 적이 없으니까 되게 색다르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인터뷰를. 네.
지한군 어떠셨어요?
어, 저도 이제 막 사- 카메라 앞에서 <laughs> 인터뷰하고 이런 거는 어, 안 해봤어가지고 처음 해봐서 좀 신기하고요. 어, 생각보다 좀 긴장이 되는 부분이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면서 약간 내가 고등학교 동안 뭐 하고 살았지? 약간 이런 거를 정리하는 시간? 그게 조금 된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좋습니다.
어, 그 영상 올라오면 막 다른 아이디로 들어와서 막 학생 잘생겼어요 이런 거 댓글 막 달고 그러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그래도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친구들한테 링크도 많이 보내주시고 아시겠죠?
네, 다른 계정으로 좋아요 여러 개 눌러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 대구과학고등학교 학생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 이런저런 뭐 공부라든지 뭐 취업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 좀 해봤지만 어, 일단은 본인 스스로가 좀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것 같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학교, 다른 학생들과 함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잘하셨어요.